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말씀 시편 팔십이 편의 말씀인데요. 함께 같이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팔십이 편. 하나님은 신들의 모임 가운데에 서시며 하나님은 그들 가운데에서 재판하시느니라. 너희가 불공평한 판단을 하며 악인의 낯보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셀라. 가난한 자와 고아를 위하여 판단하며 곤란한 자와 빈궁한 자에게 공의를 베풀지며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구원하여 악인들의 손에서 건질지니라 하시는도다. 그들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여 흑암 중에 왕래하니 땅의 모든 터가 흔들리도다. 내가 말하기를 너희는 신들이며 다 지존자의 아들들이라 하였으나 그러나 너희는 사람처럼 죽으며 고관에 하나같이 넘어지리로다. 하나님이여 일어나사 세상을 심판하소서. 모든 나라가 주의 소유이기 때문이니이다.
아멘. 어, 여러분 심판이 있다는 것을 믿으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는 자, 그리고 이 세상이 끝나고 나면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것, 우리 죽음 이후에 심판이 있다는 걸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 예수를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들의 세계관, 아, 인생을 바라보고 세상을 살아가는 그 관점은 완전히 다릅니다. 완전히 달라야 합니다. 그래야만 합니다. 어, 세계관이 다르다라는 것은 그 인생을 살아가는 가치관, 바라보는 관점, 우리의 행동 자체도 다르다라는 겁니다. 예수를 믿는 자는 절대 주권자가 있다는 걸 압니다. 보이지 않지만, 우리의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이 세상을 운행하는 절대 주권자가 있다는 것을 압니다. 물론 우리는 당장 그분이 하나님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성도들의 인생은 어떻습니까? 막 나가지 않습니다. 때로는 내 속 안에 어려움이 있고 감정의 어려움이 있고 분노도 있고 여러 어려움들이 있을 수 있겠지만 성도의 삶은 막 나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맡겨진 것에 최선을 다하며 살아갑니다. 근데 불신자들은 어떻습니까? 다르죠. 그들은 절대 주권자가 누군지에 대한 관심 자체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인생을 살아갈 때 눈치를 보지 않습니다. 왜? 왜? 내, 내 인생인데 네가 뭔데 관여해? 라고 갑니다. 철저하게 자기중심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의 감정, 자기의 상태에 굉장히 민감하고 집착하죠. 다른 이들의 상태에 대한 관심이 없지요. 눈치도 보지 않습니다. 근데 믿는 자들은 철저하게 눈치 보죠. 누구 눈치 봅니까? 하나님 눈치 봅니다. 당연할 수밖에 없지요. 결정적인 차이는 정말 죽음 이후에 대한 어떤 바라보는 관점 자체가 다릅니다. 성도는 죽음 이후에 어떤 세계가 존재한다고 믿습니다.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분명한 믿음이 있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사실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니죠. 죽음 이후에 우리의 삶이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성도는 이 땅의 삶과 죽음 이후의 삶을 동시에 고민하며 그 맡겨진 것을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는 자가 성도라는 것입니다.
근데 불신자들은 그런 게 없습니다. 죽으면 끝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뭐 불교 같은 경우는 윤회설이 있죠. 그러니까 어쨌든 완전히 이 세상을 바라보고 또 그 이후를 바라보는 관점이 너무나 다릅니다. 성도의 삶은 분명히 죽음 이후의 삶이 있기 때문에 피할 수 없는 심판이라는 것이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맡겨진 사명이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깊이 고민합니다. 그냥 살아가지 않습니다. 그냥 살아가지 않습니다. 어떻게든 그분의 뜻이 무엇이고 그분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인지에 초점을 맞추며 우리는 살아가요. 이게 성도와 불신자들, 세상 사람들과의 결정적인 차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아삽이라는 다윗 시대의 성가 대장이죠. 여러분, 다윗 하면 이스라엘의 여러 수많은 왕들이 있지만 그 중에 가장 선한 왕으로 꼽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면 이 아삽이라는 사람이요, 뭔가 규탄하듯이 그런 섞인 노래로, 기도로 지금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말은 뭐냐면 다윗 시대에도 어느 정도의 불의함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물론 인류 역사상 그렇죠. 죄로 인해 타락한 우리 인류 역사상 완벽한 정의의 실현과 구현은 이런 건 없다라는 거죠. 그런 시대를 살아가는 아삽은 그런 시대를 살아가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규탄하며 기도와 노래로 나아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아삽의 노래를 통해서 우리가 붙들어야 될 부분들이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먼저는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예수를 믿고 살아가지만 어느 순간에 우리도요, 땅의 것에 눈이 고정될 때가 많더라고요. 그지 않습니까, 여러분? 당장 먹고 사는 문제, 내가 해결해야 되는 문제들 때문에 당장 우리가 이 영원한 나라, 죽음 이후에 있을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도 우리 성도들이 놓치고 살아갈 때가 참 많더라는 겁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서 먼저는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심판이 분명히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성도는 그것에 대한 믿음과 그것에 대한 경외함을 갖고 살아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새벽부터 심판에 대한 이야기라니까 목사님 너무하시네요 라고 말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 그런 것 같아요. 이걸 붙들고 살아가는 자와 붙들지 않고 살아가는 자는 삶의 무게가 다르고 깊이가 다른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신들의 모임 가운데 서신다라는 아주 묘한 표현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들 가운데 재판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 신들의 모임이라고 말하니까 뭐 하나님 외에 다른 막 여러 신들이 등장해서 뭔가 재판이 일어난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여기서 나오는 신들은 세상에 세워진 재판장들을 말합니다.
히브리어로 엘이라고 말하는데 요 엘이 보편적으로는 하나님에 대한 말도 있지만 그 외에 어떤 뜻이 있냐면 힘이 있는 존재, 권세가 있는 존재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 가운데 세워져 있는 가장 힘이 있는, 권력이 있는 재판관, 통치자들, 뭐 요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결국 뭡니까? 하나님만이 모든 재판의 주권자가 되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 우리들이 살아가는 동안에 어쩔 수 없이 그렇잖아요. 뭔가를 판결을 내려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세상의 재판관들을 세우셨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만이 갖고 계신 독특한 재판, 심판, 판결의 그 권한, 그것을 이 세상의 사람들에게 부여하신 것이죠. 그래서 세상의 재판관 통치자들을 의도적으로 신이라는 것을 표현으로 쓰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고 뭐 니들이 신이야? 그러니까 니들 마음대로 판결해, 이런 뜻이 아니라 그런 자들이 갖고 있어야 될 마음이 뭐예요? 절대 주권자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마음으로 심판하고 다스리라는 뜻으로 이렇게 신이라는 표현을 지금 준 거예요. 오늘 본문 삼 절 사 절에도 그런 재판장들이 해야 될 역할이 나오는 겁니다. 가난한 자와 고아를 위하여 판단하며 곤란한 자와 빈궁한 자에게 공의를 베풀지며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위하여 구원하여 악인들의 손에서 건질지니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요, 이 세상에 어떠한 재판과 권한이 부여받은 자들이 해야 될 요구사항이 바로 이건 겁니다. 고아와 과부, 약한 자들을 돌보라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성경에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 중에 하나가 그겁니다. 왜 하나님은 고아와 과부, 가난한 자, 약한 자들에 대한 이야기를 할까요? 성경에서 보면은 하나님이 율법의 요 이야기를 하시면서 빠뜨리지 않는 이야기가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너희가 전에 나그네였고 과부였고 약한 자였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그런 존재였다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그런 존재였다라는 겁니다. 철저한 약한 자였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통치를 받은 자들은 그런 자들을 그런 마음으로 섬기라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걸 넘어서서 또 보편 인류적으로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창조하실 때에 기본적으로 주셨던 마음이 그런 마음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약한 자, 가난한 자들을 바르게 정의와 공의를 갖고 통치하라라고 그들을 세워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세상 재판장들의 특징이 뭡니까? 통치자들의 특징이 뭡니까? 모릅니다. 그걸 몰라요. 절대 주권자인 하나님이 주신 그 인간이 가져야 될 보편 인류적인 그 경외함과 그들을 돌봐야 된다라는 그런 마음이 없다라는 겁니다.
이 세상 주권자들과 통치자들과 재판장들이 갖는 특징이 뭡니까? 내 힘으로 세워진 거지 무슨 하나님이 나를 세웠어? 그렇게 생각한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무지함과 심판자, 절대 심판자가 있고 그 심판자에 의해 심판이 되어진다라는 것을 모르고 있고, 또 자기들에게 권력이 주어진 것 또한 하나님이 부여하신다라는 걸 그들이 무지해서 모르고 있는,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자들에 의해서 벌어지는 세상의 일들이 어떻다라는 거예요? 오 절에 보면 뭐라고 나와요? 그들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여 흑암 중에 왕래하니 땅의 모든 터가 흔들리도다 라는 겁니다. 그런 불의하고 무지한 자들에 의해서 통치되어지고 있는 이 세상의 모습을 보여줘요. 그들은 깨닫지도 못하고, 뭘 깨닫지 못합니까? 자기들이 왜 그 자리에 세워졌는지 모르는 겁니다. 누가 그들을 세웠는지를 모르는 겁니다. 분별력도 없이 선악에 대한 분별도 없고 어둠 속에서 헤매고만 있으니 땅의 기초가 송두리째 흔들린다는 겁니다. 그렇게 무지하고 깨닫지 못한 자들에 의해서 땅이 흔들리는 삶의 결과가 나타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우리 이야기죠. 대통령, 우리가 그렇잖아요. 작년이죠. 우리 대통령 선거한다고 우리 할 때 수요 중보기도에 모여서 기도했던 것 저는 아직도 기억이 나요. 어, 대통령 위정자들, 재판장들, 그들을 하나 잘못 세워지면 여러분 그것에 대한 피해가 고스란히 국민들에게 오죠. 물론 그 국민들 속에 우리도 포함되어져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부정함과 그들의 불의함이 곧 우리들의 삶으로 직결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지금 그 세워진 위정자들, 어떠한 재판관들에 대해서 노여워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 절에 보면 너희가 불공평한 판단을 하며 악인의 낯 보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하나님의 진노하심이 여기에 담겨져 있는 겁니다. 육 절에도 보면 너희는 모든 신들이고 가장 높으신 분의 아들이지만 너희도 사람처럼 죽을 것이고 여느 군주처럼 쓰러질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세워진 그 재판관들, 위정자들을 향해서 말하는 거예요. 너도 똑같은 사람이야. 내가 너에게 신적 권위를 줬지만 그렇다고 네가 하나님이 되는 게 아니야. 네가 재판하는 위치에 있다고 착각하는데 너도 똑같아. 기고만장하지 마. 이런 내용인 겁니다. 여러분, 가끔씩 세상 돌아가는 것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재미가 있으십니까? 전 요즘에 뉴스를 잘 안 봐요. 이렇게 봐야 되는데 잘 안 보게 되더라고요. 재미가 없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어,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 중에도 그런 모습을 보면 허무한 모습에 빠질 때가 참 많은 것 같아요. 그죠? 야, 참 이게 뭐야? 이렇게 이 우리 세상 돌아가는 모습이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게 곰곰이 생각을 좀 해봤어요.
분명히 제가 봐도 이 세상 돌아가는 게 아, 답답해요. 뭐 저는 뭐 정치적인 성향 그런 건 없어요. 그냥 딱 봐도 아, 답답해요. 아, 그러면서 오늘 말씀을 보는데 그냥 우리 이야기 같기도 해요. 근데 그러면서 곰곰이 생각을 해봤습니다. 왜 이 시편을 우리에게 주신 걸까? 오늘 말씀을 왜 우리에게 주신 걸까? 왜 기록하게 하셨을까라는 고민이 드는 겁니다. 솔직히 말하면 오늘 이 시편 팔십이 편의 말씀을요, 세상 사람들이 본다고 해서 그들이 콧방귀라도 낄까요? 그들이 이 말씀, 우리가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잖아요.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잖아요. 하나님이 당신들을 세웠어요 라고 이야기하면 그 사람들이 기, 기, 뭐 귀뜸이나 할까요? 뭐 눈 하나 깜짝할까요? 야, 웃기지 마. 내 정치적 힘으로 내가 뭐 대, 국회의원이 됐어. 뭐 이런 반응이 나오지 않을까요? 그런데 곰곰이 이, 이 말씀을 딱 이렇게 바꿔서 생각해 보면 이 시편을 누구에게 주신 걸까요? 여러분, 성경의 일차적 독자가 누구일까요? 우리예요. 그리스도인이에요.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라는 겁니다. 무슨 말입니까? 이 세상의 재판자들, 권력자들의 불의함을 보면 어떻게 보면 허무함에 빠져버릴 수 있는데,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순간 속에서도 절대 절망하거나 좌절하거나 낙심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왜요? 세상 사람들은 심판자 되시는 하나님을 모릅니다. 죽음 이후에 심판이 있다는 것도 모릅니다. 자기에게 부여된 것이 뭐가 뭔지도 모르고 세상 사람들은 살아갑니다. 그런데 성도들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아는 거예요. 저들은 모르는데 우리는 아는 겁니다. 저들은 자기가 잘나서 세상을 다스린다고 생각하지만 성도들은 적어도 압니다. 절대 심판자가 있고 주권자가 있어서 그 하나님이 저들에게 권위를 부여해 주신 거고 저들을 통해서 다스리게 해주셨다는 것이 있고 심판이 있다라는 걸 압니다. 성도들은 그걸 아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불의한 세상을 보면서 흔들리지 말고 오히려 뭘 하라고요? 중보하라고요. 중보하라고요. 세상의 그런 불의함 속에서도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라고, 그런 측면에서 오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 뭐냐면 팔 절의 내용이에요. 이런 겁니다. 하나님이여 일어나사 세상을 심판하소서. 모든 나라가 주의 소유이기 때문이니다. 무슨 말입니까? 무슨 말입니까? 모든 세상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라는 그 고백을 누가 할 수 있습니까? 세상 사람들이요? 아니요. 우리입니다. 성도만이 할 수 있는 고백입니다. 이 팔 절의 이 고백은요, 진짜로요 여러분, 우리만이 할 수 있는 놀라운 특권이에요. 아삽은 그 다윗 시대, 어떻게 보면 다윗 시대 하면 되게 좋은 시대 아닐 겁니까? 근데 그 시대도 불의함이 있더라는 겁니다. 그 속에서 아삽이요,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과 통치를 촉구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게 성도가 가진 특권이라는 겁니다.
마치 요한계시록 끝에 가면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속히 오십시오 라고 그 주님의 오심을 기대하고 사모하며 그 세상에서 절망으로 좌절로 가는 게 아니라 주님의 오심을 사모하며 기대했던 것처럼 우리 성도가 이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이 그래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 이 세상이 불의합니다. 여전히 세워진 자들이 자기가 왜 세워졌는지조차 모르고 불의함으로 이 세상을 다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런데 우리는 그 속에서 좌절하거나 낙심하거나 세상 사람들이 보여지는 반응 그대로 우리도 똑같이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는 중보하는 자로 서겠습니다. 이게 성도에게 주어진 특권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국적을 몇 개 갖고 계십니까? 제가 멕시코에 있었을 때 보니까 아, 이중 국적을 갖고 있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한국 사람인데 해외에서 태어나서 뭐 두 개의 국적을 갖고 있더라고요. 나중에 남자들 같은 경우는 군대를 가야 되기 때문에 하나의 국적을 선택하죠. 근데 여러분, 예수를 믿는 성도는 두 가지 국적을 필연적으로 갖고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는 대한민국 국적이죠. 또 하나는 뭡니까? 천국 시민으로서의 국적을 우리는 갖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요, 여러분, 우리는 필연적으로 이 땅에 묶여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필연적으로 이 땅을 위해서 중보하는 자로 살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이 부르심에 대해서 대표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인물이요, 여러분, 아브라함이에요. 창세기 십팔 장에 가보면 아브라함이 이 세상의 중재자로 부름받은 사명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러분, 굳이 아브라함이 소돔과 고모라를 위해서 중재해야 될 필요가 있을까요? 중보기도 해야 될 필요가 있을까요? 그냥 거기에 심판이 있으면 그냥 자기 조카 롯만 빼오면 되잖아요. 근데 아브라함은 그렇게 가지 않습니다. 소돔과 고모라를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왜요? 아브라함이 알아요. 그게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이라는 걸 압니다. 그래서 창세기 십팔 장 십칠 절에 보면 아, 기가 막힌 말씀이 나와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엄청난 말씀이에요. 사실 십칠 절 말씀 뒤에 아브라함이 복의 통로로 부르심 받은 것을 설명하고 나서 그 뒤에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죄악을 설명합니다. 그러면서 이십일 절에 보면 내가 이제 내려가서 그 모든 행한 것이 과연 내게 들린 부르짖음과 같은지 그렇지 않은지 내가 보고 알려 하노라. 하나님이요, 뭐라고 말하냐면 직접 내가 내려가서 보고 심판하시겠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걸 굳이 그냥 하나님이요, 여러분, 심판이라는 건요 하나님의 고유의 속성이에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하나님만이 심판할 수 있어요. 우리가 심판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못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걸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일부러 알려주시는 겁니다.
하나님만의 고유한 심판에 이걸 아브라함에게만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브라함에게 나누는 거예요. 야, 아브라함, 나 저기 심판할 거야. 그 말은 뭐예요? 네가 내 편에 서서 그 땅을 위해서 중보하라는 겁니다. 뭐 아브라함이 중보한다고 해서 뭐가 달라지느냐, 뭐 그런 차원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존재 자체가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 서 있어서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마음으로 세상을 나-, 하나님의 마음을 세상에 나타내고 또 다른 누구와 달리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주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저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자로 서 있으라는 겁니다. 그게 복의 통로가 갖고 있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복의 통로 하니까 자꾸만 어우 내가 복 받는 것 아니요, 여러분. 아니에요. 복의 통로잖아요. 내가 복이에요. 그래서 내가 통로 역할로 세상 가운데서 중보자로 중재자로 살아가라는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왜요? 우리 아브라함의 후손이잖아요. 영적으로 아브라함의 후손이잖아요. 오늘 시편도 마찬가지예요. 왜 굳이 이 시편을 기록했을까? 한참 고민했습니다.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 겁니다. 근데 주님이 갑자기 그냥 어제 말씀을 준비하는데 창세기 십팔 장과 연결시켜 주는 거예요. 세상은요, 여러분, 심판을 몰라요. 관심이 없어요. 그냥 나 하나 잘 먹고 잘 살면 돼요. 내 자식들 키우면 돼요. 그냥 철저하게 이기적이에요. 자기 중심적이에요. 세상의 통치자들도요, 여러분 겉으로 뭐 내가 이 좋은 세상 만든다라고 말하지만 그들의 속에 꿍꿍이 속을 우린 다 알잖아요. 결국은 지들 잘 먹고 잘 살려고요, 지금 그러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불의하고 악합니까? 근데 적어도 우리는요, 그 불의한 세상을 보면서 어떻게 하라고요? 똑같이 가라고요? 똑같이 우리도 겉으로는 뭔가 권력을 갖고 있으면 아, 세상을 위한다 척하면서 우리도 그렇게 가라고요? 뒤 그렇게 가라고? 아니라는 겁니다. 불의한 세상을 우리는 보지만 낙심하지 말고 아브라함처럼 간구하고 중재하는 자로 살아가라는 겁니다. 세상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인정합니다. 하나님, 이 모든 나라가 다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팔 절의 내용이요, 창세기 십팔 장 육, 십육 절 이하에 나오는 아브라함이 소돔과 고모라를 위해서 하나님 의인 몇 명이 있으면 어떻겠습니까? 몇 명이 있으면 어떻겠습니까? 라고 하는 그 중보기도 내용과 똑같더라고요. 와, 너무 똑같은 거예요.
저희가 매주마다 성령 집회 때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했잖아요. 근데 최근에 주님이 그냥 그런 마음을 주신 거예요. 한 가지 깨닫게 해주시는 거예요. 전에는 그냥 그래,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지, 그냥 하니까 해서 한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이 말씀을 준비하고 최근에 이렇게 좀 고민하는데 그런 거예요. 그 담임 목사님 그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위정자들의 잘못된 통치가 있을 때에 그 피해와 그 고통이 고스란히 성도들과 이 세상의 국민들에게 이어진다는 거예요. 그때 깨닫게 해주셨던 게 뭐냐면, 아, 내가 놓치고 있었던 게 한 가지 있구나. 이 세상의 위정자들, 이 세상과 내가 묶여 있구나. 하나님이 묶어 놓으셨구나. 여러분 그냥 예수 믿으면 예수 믿고 천국 가면 땡, 이렇게 하면 얼마나 편해요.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세상을 향해 우리는 책임이 있는 거예요. 묶였어요. 기도하는 자로, 심판이 있다는 것을 선포하는 자로, 삶으로 보여줘야 되는 자로 우리는 묶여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이 세상의 위정자들, 심판자들, 더 확장시키면 믿지 않는 자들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저들의 무지함을 용서해 주십시오. 위정자들이 교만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재판장들이 믿지 않을지라도 저들의 마음속에 어떠한 보이지 않는 절대 주권자를 향한 두려워 떠는 마음을 갖게 해주십시오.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이 정치하는 사람들이요, 두려움이 없는 거예요. 기고만장한 거예요. 자기들이 전부인 거예요. 그게 깨어지게 해주십시오. 적어도 절대 주권자가 있어서 죽음 이후에 심판이 있다는 걸 그들이 알고 두려워 떨게 해주십시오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들이 두려워 떨 때에 약한 자들을 돌보고 가난한 자들을 돌보고 그렇게 가라고 하나님이 저들을 세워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짜 심판이 있습니다. 진짜 있습니다. 그 심판은 참 두려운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주님의 심판은요, 동전의 양면성이 있습니다. 믿지 않는 자들에게 그 심판은 두려운 영원한 심판입니다. 그러나 믿는 자에게는 그 심판은 그 가운데 나타날 영원한 하나님의 구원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걸 아는 거예요.
우리는 그걸 알기에 그걸 놓치면 안 되는 겁니다. 우리는 주님의 영원한 구원을 보장받은 자이기, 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당히 주님의 영원한 심판을 선포하며 이 세상 가운데 야야, 죽음이 끝이 아니야, 그 이후에 심판이 있어 라고 우리는 얘기하고 세상의 위정자들을 위해서도 우리는 당당하게 기도할 수 있는 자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그런 자로 부름받았습니다. 묶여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면서 이 세상을 향해 기도하는 것, 예, 여러분 내 문제가 있죠. 어떻게 보면 당장 이 새벽에 나올 때요, 여러분 솔직히 그렇죠. 아침에 저도 새벽에 나와서 우리 성도님들 기도하고 계시는데요, 아, 이분들이 자기들의 기도 제목 문제가 있어서 간절함으로 나온 거 알지요? 알지요. 맞습니다. 그러나 그것과 동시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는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향해서도 기도하는 것을 여러분 멈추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요? 우리는 심판을 믿으니까요. 아멘이십니까? 영원한 구원을 믿으니까요. 우리 함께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일 절을 붙들고 기도합시다. 하나님은 신들의 모임 가운데 서시며 하나님은 그들 가운데서 재판하시니라. 어, 성도들이요, 바쁘고 또 내 문제가 크다 보면 이걸 놓치더라고요. 하나님의 심판, 또 그 가운데 나타날 영원한 구원, 절대 주권자를 성도들 또한 놓칠 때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에요, 이걸 알고 내 가족과 나의 문제와 여러 가지를 기도하는 것과 이걸 모르고 기도하는 건 완전한 차이가 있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에 온 세상을 심판하시고 구원하실 것을 믿습니다. 진짜 심판자가 나의 하나님이심을 내가 믿습니다. 절대 주권자가 내가 있음을 내가 믿고, 하나님, 내가 먼저 이 세상을 바라볼 때에 그 믿음의 눈으로 세상을 살아가게 해주십시오. 두려워 떠는 마음으로 나에게 부름받은 그 자리를 내가 먼저 살아가는 그런 아버지 하나님, 그런 사람이 되게 해주십시오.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간구하며 나아갑니다. 성도는 압니다. 예수를 믿는 자들은 압니다. 하나님, 이 죽음 이후에 심판이 있다는 것을 압니다. 그리고 그 심판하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심을 우리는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 우리는 이 땅을 대충 살아가지 않습니다. 이 땅을 그저 그렇게 살아가지 않습니다. 하나님, 이 땅에서 아버지의 마음을 구하는 자로 살아갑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그 믿음이 있게 해주십시오. 우리의 영적인 눈이 열려져서 하나님, 그저 그렇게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그냥 그렇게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 적어도 우리는 심판을 아는 자로서 하나님 염려하지 않고 좌절하지 않고 허무하지 않고 오히려 이 세상 속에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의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성도들이 그렇게 가치가 있는 자들입니다. 성도는 소중한 자들입니다. 세상 가운데 필연적으로 필요한 존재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믿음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설령 내 문제가 있고 여러 일이 있지만 그 속에서도 놓치지 않고 굳건하게 살아가는 우리들의 인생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지막으로요, 어, 이 팔 절 붙들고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하나님이여 일어나사 세상을 심판하소서. 모든 나라가 주의 소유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믿는 자들은 낭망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기도합니다. 아브라함처럼요. 이 시간 기도할 때에요, 하나님, 이 땅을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이 땅의 위정자들이 하나님을 향해 두려워 떠는 마음을 갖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내가 자, 아, 우리 자신도 위해서도요, 하나님 내 문제에만 갇히지 않게 해주십시오. 내 상황에만 갇히지 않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요, 야, 내가 하려는 일을 숨기겠느냐? 놀라운, 하나님과 아브라함이 얼마나 친밀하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냐라고 말씀, 숨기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는 가운데요, 우리가 주님과 친밀한 가운데요, 이 세상을 향해 갖고 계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자로 살아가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내가 이 세상을 향해서 기도하는, 중재하는, 중보하는 하나님, 그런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의 삶이 되게 해주십시오. 우리 마지막으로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시고, 여러분 각자 기도하시고 돌아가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